비가 온 뒤의 촉촉함과 상쾌함과 깨끗한 공기가 산행을 하는 두 발걸음을 더욱더 가볍게 합니다. 오늘 휴일을 맞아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그것도 저것도 아니면 숨겨둔 애인과 함께 이렇게 건강을 챙기면서 숲속길을 걸어보는 것도 좋은 일이라 생각이 듭니다. 룰루랄라 걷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흙냄새, 풀냄새가 아주 진하게 풍겨오는 정말 좋은 그런 날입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오늘 같은 좋은 날에 이 산행을 하시면서 건강도 다져보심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